미얀마 모곡 째삥 30세 딴진 형제의 간증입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딴진입니다. 제가 이 집회에 참석한 것은 이번이 6번째입니다. 두 번째 참석했을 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에게 구원의 확신을 준 성경 구절을 읽겠습니다. 제가 구원을 받았을 때 만나게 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예수께서 저희들을 위해 오셨다는 사실을 이 말씀에서 믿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예수라는 분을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모태 불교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저는 크리스천들을 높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성경은 사실이다 집회에 참석해서 성경 말씀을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고, 말씀이 저의 마음속에 내주하게 되면서 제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성경 말씀이 역사라는 것 또한 제가 완전히 믿게 되었습니다. 다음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제가 이 집회를 참석해서 말씀을 들음으로써 믿음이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피에 관한 말씀인 레위기서 17장 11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하십니다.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제가 지은 죄들이 피로 해결되지 않는다면 다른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저의 피로도 안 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만이 죄가 전혀 없으신, 죄와 상관없는 완전히 의로우신 분입니다. 여기 컵이 두 개 있습니다. 이쪽 컵에 물이 있다면 다른 쪽의 물을 이쪽 컵으로 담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넘치게 될 것입니다. 한쪽 컵이 비어 있어야만 다른 쪽 컵의 물을 비어있는 컵에 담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분입니다. 죄와 상관없는 분이기 때문에 저의 죄를 예수님께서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저의 구원을 예수님의 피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께서 어린 양으로서 저의 죄를 단 위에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저의 죄를 등 뒤로 던지셨습니다.
နောက်တော့ပြစ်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죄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의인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까? 지금부터 지난 2000년 전에 저의 죄를 그분께서 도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이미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사람들의 구원을 생각하는 분이시고 저희만을 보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15장 잃어버린 탕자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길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을 보지 않았습니다. 제 자신이 원하는 세상의 것들에만 빠져 있었고 즐거워했습니다. 그것이 다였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복잡했고 세상에서 갈 곳을 잃었었습니다. 제가 가고 있는 길이 어떤 길인지 몰랐습니다. 그 길은 지옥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고 항상 그것을 감찰하셨습니다. 언제 당신께 다시 돌아올까 라는 마음으로 저희를 항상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 거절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환영하면서 받아들이시고 안고 입을 맞추시는 아들이 항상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저의 간증은 이 정도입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သန့်စင်ပြီးရင့်တော်ရဲ့အသွေးတော်နဲ့ဆေးကြောခြင်းခံရပြီဖြစ်တဲ့အတွက်ကြောင့်ခမည်းတော်သားတော်သန့်ရှင်းသောဝိညာဉ်တော်၏နာမ၌ဗတ္တိဇံပေးပါ၏။